내가 이거 근접으로 잡을 수 있을까? 아, 아, 아깝네. 아까워. 이거 뛰어가는데 이거 왼쪽에 이거 있는 거 아니야? 가능성 있는데 없진 않거든요. 아니, 빨창 스폰했을 때 여기 건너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왼쪽에서 저격각 날라와 버리면 좀 노답이라고 해야 되나? 어? 까비? 놀랍게도 다리 안에 있, 있긴 했었네요. 아, 근데 귀신같이 진짜 있냐? 없는 줄 알았는데 진짜 있었어.
Блять, берца щеми! Вон он, вон он! Ебашь его!
저건데? 아, 근데 핵일까봐 무섭다 나.
Давай, мать!
Бля, хуй он проебался-то. Ниндзя, блядь, распроебанный, блядь.
얘 일로 안 오네? 뭐 잡은 거야? 어? 저건가? 저거다. 일단 뭔가 잡았고. 킬 올랐나? 아, 잡았네요. 헤드샷.
Прямо берцы!
Сука! Ё... Блять, тут нахуй завали!
야, 씨, 엠포보다 존내 쉬워, 씨. 아, 애들 잡기가 이렇게 쉬웠나? 아, 더 쉬운 거 같은데? 쟤도 슈보네라고 낸다?
Сука, блядь, упырь, блядь,
죽을 뻔했네. 그만 쏴라, 얘들아, 어? 으!
Зацепил?
미쳤네? 오!
어? 저기 지금 기숙사에서 소리 나는데 돌격스나 한번 해봐? 전진스나 한번 가보자. 와, 문 싹 다 열려있네? 어, 좀 무서운데? 어디인지 확인이 안 된다. 오, 씨발. 좆될 뻔했다 방금. 와, 상기 신기한데? 이거 어느 정도 각 벌린 다음에 저기서 해야 되는데? 한 대 맞췄고. 아, 헤드 아니야. 에이. 근데 어쩔 수 없어. 이거 근접싸움이다 보니까. 아, 안 죽은 게 어디냐? 안 죽은 걸로 다행으로 여겨야지 뭐. 아, 까비. 뒤로 갈 것 같은데? 나동으로 들어가거나? 아, 근데 피라냐가 근데 진짜 아프긴 해. 아, 저거 어떻게 잡지? 아, 놓치면 안 되는데 놓쳐버렸어. 어?
뛰는 소리가 났거든요? 어? 아, 뭐야? 아, 이 층에 소리 나는 거 scav 사운드인가? 어? 불안한데? 왜 문이 열려있다고? 아닌가? Scav 사운드인가? 아... 근데 이것도 저거란 말이죠? 아, 나 이거 레일 잘못 가져왔네. 아, 이거 무배열 꽂을 수 있는 걸로 가져왔어야 되는데 레일 있는 걸로. 아, 이거 세-, 생각 잘못하고 왔다. 나도 한번 갔다 오죠. 어. 왜 이렇게 죽어있지? 아, 이렇게 죽어있는 거 더 이해가 안 되는데? 아니, 심지어 추가, 추가 장갑이 붙어있는 바스티온이야. 저게 안 좋은 게 아니거든요? 엄청 좋은 갑바인데? 아까 왼쪽에서 줌 때리는 소리 난 것 같은데? 처음 들었나? 진짜였네, 미친. 잡았어요. 쟤인가 나한테 아까 총 쐈던 애가? 어, 좀 소름인데?
아니 에바야. 이거 들어가면 사람 죽을 수 있거든요? 아래층에 있다. 뭐야? 내가 이거 근접으로 잡을 수 있을까? 가능? 두 대인가 맞췄거든요 일단. 이티지 꽂고. 아, 씨, 또락스야. 아, 아니. 그래도 몇 킬 한 거 같은데 슈분에? 아, 이 킬밖에 못했네요. 아까 왼쪽에 있던 애 개 포함해가지고 이 킬이 끝이네. 자, 파밍을 한번 하러 가볼까요? 지금 남아있는 scav 지금 다, 아 뭐지? 피엠씨 다 죽은 것 같아. 여기 있는 거까지 다 파밍하고 가야 돼 지금.
Хрена себе! Нашего завалили!
Ходите, не обижу на!
몇 마리야? 개 많은데? 뭐야 뭐 뭐 뭐 뭐 뭐, 뭐야? 야, 저거는 에바지!
Так, что ли?
야, 천 뒤쪽으로 쏘면 어떡하냐 이거. 에이, 저건 좀 아니다.
Воу! Пацан готов!
뭐야? 개 많네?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남아있는 scav 지금 다, 아 뭐지? 피엠씨 다 죽은 것 같아. 여기 있는 거까지 다 파밍하고 가야 됨 지금. 야시경은 왜 가져왔대?
에반데? 와, 깜짝 놀랐네, 씨. 아니, 아직도 있어? 와, 심지어 피엠씨네? 얘 뭐냐? 얘 뭐하는 애야? 넌 어디서 온 애니? 어, 이거 너무 뜬금없다. 이거 나 보렉으로 썼으면 나 죽었겠지? 아까 포지션도 너무 위험했잖아. 이게 맞던 선택이었겠죠? 예, 괜히 안일하게 죽어버릴 수도 있으니까. 어휴, 어휴, 숨통 트이네. 아휴, 무거워. 어, 엠피피브이? 좋은데? 이걸 들고 있다고? 짱큰 조끼 다 넣어 그냥. 일단은 이것 좀 해치 좀 해놓자. 나중에 깽판 부리는 애들 있거든요. 이거 먹어가지고. 얘가 좀 맞돌이거든요? 얘가 추가 방탄이 있는 바스티온이라서 이게, 어, 잠깐만. 추가 방탄이 원래 내구도가, 어? 이거, 아, 잠깐만. 어, 내구도 깎인 거 해도 이십, 이십은 넘지 않나? 아닌가? 아니, 몇 번, 아니, 몇 번 빨아 쓴 거지? 저건 엄청 많이 빨아 쓴 거 아니? 근데 그건 그렇다 치고 얘 무기가 맛있는데? 아니, 어그랑 modding 잘 해놨네? 아니, 어그? 어그가 아니지? 니돌이죠? 그러면은 얘를 빼고. 야, 이거 찌꺼기만 먹고 나가도 돈 좀 벌겠는데? 아, 근데 이거 나가는 게 문제다. 이거 어떻게 나가지? 아, 미친, 다 버려놨어, scav들. 아, 씨, 뭐야 이거. 와가지고 괜히 깽판 부리고 갔네, 미친. 얘네들 다 버려놓기만 하고 다 어디 간 거야? 디펜더 보험 치자고? 디펜더를 보험 치는 게 맞을라나? 근데? 어, 뭐야, 지젤이 있는데? 남킹 받으라고 가져가겠습니다. 필요는 없지만 남이 행복해지는 거 볼 수 없지. 나가볼까?
뭐야? 어? 이거 뭐예요? 가방이 복사가 됐는데요? <laughs> 아니 뭐야? 아니 이게랑 왜 이런데 이거 왜 있어? 뭐야? 챙길 것도 없네. 칠십오 킬로그램?
벅샷 스키브 부분 여기입니다.
아 진짜 가. 야, 리아 가자. 자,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. 솔직히 헤드샷 해가지고 떡상했었어야 되는데 나머지는 또락스 킬로 해버렸네. 어쩔 수 없이. 근데 뭐 일단 산 게 어디야. 어. 살았으면 됐지 뭐. 오랜만에 전진스나 좀 야무지게 재밌게 했던 것 같은데. 음. 의외로 좀 맛있게 먹고 나가는 그런 부분 너무 나이스. 어휴, 진짜 든든하게 먹고 간다. 아. 우리 이번 판에 몇 킬 했는지 좀 한번 볼까? 몇 킬 했는지도 한번 보고. 만 천 점. 유저는 일 킬, 이 킬, 삼 킬, 사 킬, 오 킬 했네요.